어, 서초구에 있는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아, 엄청 큽니다, 아파트가. 어, 어저께 연락을 주셨는데 여기서 물이 찌걱찌걱 나와요. 그래서 제가 계량기를 잠가 놓고 계시라고 그랬는데 왠지 배관 문제일 것 같아서 어, 지금은 이제 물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도 좀 움푹 들어갔어요, 지금 바로 앞에. 여긴 다용도실이고 일단은 배관 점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보일러 앞에 왔습니다. 집이 어마어마하게 큰 집인데, 예, 보일러가 이렇게 큽니다. 예, Made in 유에스에이입니다. 미국에서 만든 겁니다. 어, 일단은, 어, 배관 점검을 해야 되는데 조금 구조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집은 보일러가 커서 어디 쪽에서부터 검사를 해야 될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보일러 앞에서 풀기가 조금 복잡한 구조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보일러 바로 옆에 또 세면대, 아니 저기 싱크대가 하나 있어요. 싱크대에 있어서 이 아래에서 검사를 진행을 했고, 온수배관에서 압력이 떨어집니다. 예, 어, 탐지기 세팅해서 탐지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떨어집니다. 얘가 에이콘 이십 밀리미터로 되어 있고, 여기를 보니까 공사한 흔적이 있어요. 근데 수도를 저쪽으로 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예, 정확하게 탐지를 한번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누수 탐지를 했고, 여기 요 바로 뒤가 시끄럽습니다. 지금 뭐 손을 넣을 수가 없는데 요 부분이 제일 시끄러워요. 지금 여기보다도 여기가 더 시끄러워. 그럼 그 안쪽을 봐야 되는데, 에, 지금 확인할 방법이 없고, 이거는 그냥 장이 아니라 냉장고입니다. 이게 냉장고. 어, 사장님께서 또 호탕하셔가지고 빼서 고장나도 뭐 책임 안 물은다고 하셨으니까 한번 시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은 어, 저는 사람 불러서 빼놓으라고 하는데, 일단은 뭐 사장님께서 전혀 상관없다고 하시니까 제가 한번 시도 한번 해보고, 어, 여러, 몇 개만 피스 풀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일단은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놨지 저걸.
뭐요?
저걸 왜 올, 이걸 왜 올려서 놔뒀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뭐 엘지가 알지 않을까요? 어, 일단은 사장님하고 이거 같이 뺐습니다.
아, 좀 빡셉니다. 음, 이제 이 합판을 빼야 되는데 이게 빠지는 건지 아니면 잘라버릴 겁니다. 안 빠지면 그냥 잘라서 공사하고 위에 얹어 드릴 건데, 아, 잘 견딜까? 그거, 그게 조금 거시기 한데, 아, 이게 올리는 게 문제예요. 사실은 내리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공사를 하고 올리는 게 더 어려운 겁니다, 이게. 예, 일단은 빨리 누수 자리를 찾아서, 예, 공사까지는 들어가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 살짝만 깨봤습니다. 귀를 갖다 대면 소리가 들립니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근데 저는 탐지기를 갖다 댔을 때는 딱 요 줄이었거든요. 요 줄. 딱 요 줄, 여기. 딱 요 안에서 나올 것 같아요. 딱 넓게 보면 여기. 요 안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요 안에서. 에, 얘 터진 위치가 좋지가 않네요. 이거 빼려고 시도해봤는데 양옆으로 뭐가 박혀있는데 어, 쉽지가 않습니다. 저 위에까지 쉽지가 않습니다, 빼기가. 그래서 그냥 이거 합판 잘라버렸고, 공사가 가능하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미지수. 깨가지고 공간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뭐 공사한 티도 별로 안 날 거고 그럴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그라인더 여기 이 정도 잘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찾았습니다. 저 벽 사이에 유니온을 썼는데, 아, 저 유니온을 왜 쓴지를 모르겠어요. 사실은 저 벽 사이에서. 근데 그 유니온이 문제가 있습니다. 유니온이 문제가 있어요. 유니온 뒤쪽에서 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좀 더 넣을까? 물을? 음, 넣으면은.
아, 유니온은 뒤쪽에 연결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예, 저 연결 부위 쪽에 문제가 있는데 벽 사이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 뒷벽을 다 깨가지고 갈아줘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일단은 배관을 풀어봤습니다. 육안으로 뭐 깨지고 그런 거는 안 보여요. 그냥 한 가지 이거 배관을 사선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티가 좀 잘 나네요. 이쪽에서 물이 흘러나왔을까? 그냥 딱히 뭐 깨지거나 그런 거는 육안으로 안 보여요.
꽉 안 조이지도 않은 것 같고.
예, 꽉도 조여져 있었습니다. 이게. 어, 에이컨도 잘 껴져 있었고, 한 가지 흠을 잡으라면 요건데, 예, 너무 사선이죠. 요거 말고는 흠을 잡을 게 지금은 그냥은 못 찾겠습니다. 깨지거나 그런 부분도 못 찾겠고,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자, 이제 배관을 삽관해 줄 겁니다. 삽관해 가지고 여기 통과하는 지점만 구경을 조금 줄여 놓을 겁니다. 예, 벽이 너무 안 깨져 가지고 이걸 집어넣으면서 배관이 상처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어쨌거나 이제 작업을 또 배관을 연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있다는 게 이제, 아, 나 진짜 몇 번 얘기지만
예, 스트레스 받으시죠, 이게.
스트레스 받네.
자, 에어컨 연결해가지고, 하... 자, 이쪽으로 배관 빼가지고 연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압력은 오 킬로그램 넣어놨고, 예, 이제 압력도 잘 잡힙니다. 정확히. 정확히 잘 잡힙니다. 아, 여기 사장님께서는 지금 계속 걱정이신 게, 어, 여기가 지금 아랫집에 피해 없이 이 매지로만 물이 올라왔으니까 이 바닥이 정말 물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물바다가 된 게 너무 걱정이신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인력으로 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인력으로. 어, 한 가지 진짜 말리고 싶으면은 이 난방을 띄면서 집, 이게 젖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이 주변을 전부 다 다 깹니다. 공기가 통하게. 그래가지고 난방을 팡팡팡팡 띄면은 그러면은 되게 빨리 날아갑니다. 되게 빨리. 근데 이게 미장을 쳐가지고 마감을 쳐놓은 상태에서는, 예, 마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정확히 잘 잡히네. 자, 이제 마감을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 마감은 안 했습니다. 마감은 안 했어요. 어, 사장님께서 조금 열어놓고 말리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기 깨놓은 데도 그렇고 저기 보일러실 깨놓은 데도 그렇고, 어, 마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게 아랫집에 누수 피해 없이 위쪽으로만 물이 올라왔으니까 바닥에 물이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습기가 많으니까, 예, 아, 사장님께서 조금 말리고 싶다고 하셔서, 예, 여기는, 어, 사장님이 다시 한번 연락 주시면은 그때 와서 미장하고 마감 치면 될 것 같고, 예, 아, 진짜 집이 커서 그런지 보일러도 엄청 컸고, 예, 또 터진 위치도 좋지 않아 시간이 조금 걸렸던 그런 집으로 기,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자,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